성경 여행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왜 옷을 입을까? 라고 하는 주제로 창세기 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을 함께 여행하시겠습니다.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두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나서 그들은 갑자기 부끄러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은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서 그들의 몸을 가렸습니다. 이것이 곧 인류 역사의 의복의 시작입니다. 옷은 사람이 죄를 범한 후에 그 죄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. 그 이후로 인간들은 다양한 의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계절에 따라서 옷이 바뀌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 어, 의복이 바뀌기도 합니다. 예를 들면 결혼식장에 가서 입는 옷과 장례식 때 입는 옷이 다르고 일상적인 의복과 잠잘 때 의복이 다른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유행에 따라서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인간들은 많은 옷을 지니고 또 그것을 입고 있습니다. 만약 인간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의복이 필요 없었을 것이고 옷이 없으면 사람들이 얼마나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멋있는 화려한 옷을 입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옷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고 또 만약 사람이 옷을 입지 않고 가리지 않고 살아갔더라면 이와 같이 다양한 성적인 범죄가 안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. 이제 인간은 이 옷을 안 입고 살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죄 때문이고 수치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엮어서 옷을 만들어서 입었는데 그게 며칠이나 가겠습니까? 또 얼마나 움직이는데 불편하겠습니까? 그 옷을 입었다고 해서 몸이 제대로 가려질 수 있었겠습니까?
지금도 그렇습니다. 인간이 아무리 좋은 옷, 화려한 옷을 입었다 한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 옷으로 그 사람의 죄가, 수치가 가려지겠습니까? 하나님은 인간의 외양을 보시는 게 아니고 인간의 속마음을, 속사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그 무화과나무 잎사귀로 만든 옷을 벗겨버리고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직접 옷을 만드셨고 직접 두 사람에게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. 이것은 사람이 만든 무화과나무 잎사귀 옷, 그리고 지금 현대 정말 예쁘게 멋있게 화려하게 만든 그 어떤 옷으로도 인간의 죄는, 인간의 수치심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고 그의 가죽옷을 우리에게 의의 옷으로 입혀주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사람이 죄를 범하고 수치심 가운데 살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, 그리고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우리의 죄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수치심을 갖지 않아도 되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인정을 받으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무화과나무 잎사귀, 사람이 스스로 만든 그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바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가죽옷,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 인간은 비로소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진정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. 이제 저로, 저도 여러분도 인간의 의의 옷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